2톤 이상이라고 한다. 한 번 물리면 치명적이다. 난 조련사에게 악어쇼의 비법을 물어보았지만 알 수는 없었다. 여행의 마지막에 들른 곳 카오산 거리. 우리의 대학로나 이태원 정도라고나 할까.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일명 배낭족 거리다. 이곳에선 태국인보다 외국인을 훨씬 많이 볼 수 있다. 간판 역시 태국어로 된 것을 보기가 어려울 정도였다. 그리고 태국에서 아마도 가장 싼 가격으로 숙소를 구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다. 길거리에서 우연하게 만난 특이한 복장의 여성.
คนที่พี่ใส่นี่คืออะไรคะ
그녀는 태국의 북부지방 치앙라이에서 온 아카족이라고 했다.
และอันเนี้ยค่ะเนี่ย
돈을 벌기 위해 방콕에 왔고 언뜻 보기에도 독특한 물건들을 팔고 있었다.
ไม่อันเนี้ย
그녀 역시 헤어지면서 따뜻한 미소를 보여준 태국 여인으로 기억될 것 같았다. 이 거리에서 다음으로 내가 만난 것은 자유스러운 분위기였다. 이곳에선 왠지 거리에서 음식을 먹더라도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았다. 머리 모양이 독특해도 개성으로 인정해 줄 것 같은 카오산 거리. 난 자유스런 그곳에 오래도록 서 있고 싶었다. 방콕의 태국 이름은 끄룽테브로 천사의 도시란 뜻이다.
You're not alone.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평온한 얼굴로
I'll be by your side, you know.
이방인들로 붐비는 일상에서도 태국인들은 늘 환히 웃고 있었다.
Feels like the end. There's no Place to go, you know I won't
어쩌면 여행 천국 방콕의 매력은 관광 자원이 아닌 그곳 사람들의 미소 때문은 아닐까. 누군가 말했다. 느끼는 만큼 보이고 그때 보이는 것은 예전과 같지 않다고.
'Cause you know
진정 우리가 여행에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무엇을 보고 느끼고 즐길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Cause you know I'm here for you, I'm here for you. There's nothing you could say, nothing you could do. There's no other way when it comes to the truth. So keep holding on. 'Cause you know we'll make it through, we'll make it through. So far away.